대충 오늘 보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박기래 선생님, 선생님 가신 지 팔 년이 지났습니다. 물론 그때 연세가 그렇게 예, 억울하게 가신 연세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선생님께서 그렇게 열망하셨던 자주 통일을 보시지 못하고 가신 것에 대한 그 안타까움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께서 다 말씀하셨듯이 일제강점기 우리 사회 대부분이 그렇듯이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나셨고 사실상 가난한 가정에서 더 바랄 것 없이 자기 스스로 자기 삶을 개척하려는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일본을 가셨습니다. 낮에 일을 하시고 밤에 공부를 한 후 정말 아주 착실한 청년 시대를, 청소년 시대를 보내시고 조국 해방과 함께 고국에 오셨습니다. 이때부터 선생님의 삶은 돌아가실 때까지 분단된 조국을 하나 되게 하려는 자주 통일 정신으로 일관됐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대학 재학 중에 의용군에 입대하셨습니다. 그때 그런 결단과 용기가 아무나 쉽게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이 외세에 의해서 갈라졌고 또 외세에 의해서 동족끼리 싸움을 하게 되고 이런 깊은 역사인식 속에서 자기가 뭔가 역사 속에 하나의 삶을 함께 하려고 결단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력에 나와 있듯이 체포당해서 옥고를 치르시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옥고였다면은 그 다음에는 연속적인 통일운동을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 형태는 달랐지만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다가 칠십 년대 중반에 이 악명 높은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이른바 그 당시에 군부 독재 시절이 늘 해먹듯이 통혁당 재건의 사건, 이것은 전주지방뿐만 아니라 경상도 통혁당 사건, 어디 통혁당 사건, 이렇게 해서 계속 이 사건을 조작했고 이 사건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마 선생님께 있어 조국 분단과 국가보안법이라는 것은 아마 평생을 두고 이거야말로 반드시 없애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이 사형 언도를 받고 서울구치소에 계셨을 적에 그때는 이렇게 수갑을 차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도 사형 언도 받은 사람 많은데 늘 수갑을 차고 있었습니다. 제가 칠십구 년도 서울구치소 남민전 사건 들어갔을 적에 선생님도 그때 거기 계셨습니다. 아, 다행히 몇 년 후에 감형이 되고 수갑을 풀리긴 했지만은 그 오랜 시간을 수갑을 차고 계셨다는 것. 그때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그것도 통일운동을 하다가 이런 고초를 당한다는 것. 정말 잔혹하기 짝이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네, 선생님은 그 뒤에 수갑은 풀고 또 지방으로 내려가셨고 서예 공부를 하셨고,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민가협에서 주관하는 옥중 양심수 서예전을 출품도 하셨습니다. 그때 우리 사모님께서도 열심히 활동하셨고 또 에, 박금숙 그 따님께서 그땐 아까 민가협이라고 하셨는데 민가협이 아니라 유가협 강사로 활동했습니다. 저랑 같이 뜻도 잘 맞고 그래서 뭐 저 한산도까지 다니면서 어, 어떤 사적지를 찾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십일 년에 아까 말씀들 하셨듯이 석방하시게 됩니다. 저희들은 선생님 감옥에 있을 적에 석방운동을 물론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그 감옥에 나와거나 밖에 있거나 마찬가지로 통일운동을 계속하셨고, 그 뒤에는 안산제국을 하셔서 여기 노세극 선생님 계시지만은 그쪽에서 열심히 활동하셨습니다. 이천일 년에 이 약력에 나와 있듯이 그 평양에 갔을 적에 저랑 같이 갔습니다. 그때 선생님은 정말 아주 감동을 하셨습니다. 감격하셨습니다. 자기가 밟고 싶었던 땅을 다시 밟고, 그리고 자기 포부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는 것, 굉장히 감동을 받았고, 그 뒤에 금강산도 다니 저도, 저도 같이 갔었고 그랬는데, 이렇게 에, 한 생을 조국 통일을 위해서 바치셨습니다. 그리고 말년에는 다 아시다시피 아주 이 뭐 위암 수술이라든가 그 각종 그 어려운 투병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투병을 하더니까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니까 유언을 써가지고 저희들한테 보내줬습니다. 나중에 이것을 우리 자손들한테도 보내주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 그때 제가 알기로는 어, 민가, 민가 양심수 후원회 내 가운데 이렇게 보낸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은 어, 한 생을 자기가 민족의식을 가진 이래 통일 조국을 위해서 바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선생님 가신 지 팔 년이 됐지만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분단 속에 외세의 강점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하나의 전환기를 맞게 됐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이천십구 년 바로 방위비 분담금을 여섯 배 올려달라는 미국의 그 심보를 보면서 이제까지는 선각된 사람들만 알았다면은 이제는 우리 민족 전체가, 우리 국민 모두가 미국이야말로 날강도 같은 이런 식민지 체제를 하고 있는 나라다. 이런 나라와 지금 해리 해리슨이라는 대사가 있습니다. 이놈은 옛날 일본 총독 이상각에 지금 이 땅에서 총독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과 우리가 한미동맹, 한미상호방위조약에 의한 한미동맹 체제를 유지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거기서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것이 전환적 시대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우리 동포의 반쪽뿐만, 반쪽만 대결을 했다면 이제는 우리 남쪽조차도 미국이 우리를 우방이라기보다는 우리를 옥죄는 정말 날강도 같은 이런 관계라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다 같이 정면 돌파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미동맹 파괴, 여기 이정 목사님이 늘 말씀하셨지만 미군 철수하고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 손잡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박기래 선생님께서 한 생을 보내면서 염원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선생님 뜻대로 아마 멀지 않은 시간에 우리 민족끼리 손잡고 자주통일 세상 이룰 것입니다. 고이 잠드시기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